보물섬 12화 이후 시청자들의 궁금증 top3는 뭘까요? 안녕하세요. 드라마센스입니다. 보물섬 12화에서 서동주가 허일도의 아들로 밝혀졌죠. 염장선의 가짜 검사지가 비극을 만들었고 13화 예고에서 허일도가 염장선을 지우겠다며 오열했어요. 시청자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건 뭘까요? 웹과 X에서 확인한 top3는 첫째, 허일도와 서동주는 화해할까? 12화에서 서동주는 최면으로 기억을 떠올렸어요. 허일도가 우리 부모님을 죽였어요라며 분노했죠. 근데 허일도는 염장선의 가짜 검사지에 속아 추경원이 여순호와 성현을 낳았다고 오해한 거예요. 속은 것을 안 허일도가 염장선을 지우겠다며 오열했어요. X에서는 허일도가 서동주 구하다 죽으면 화해 가능? 아니면 복수 끝인가? 라고 의견이 갈렸어요. 시청자들은 이들 부자관계가 어디로 갈지 주목 중입니다. 둘째, 여은남의 출생 비밀은 뭘까? 여은남은 지금까지 여순호의 딸로 알려졌죠. 근데 12화에서 여순호가 죽었으니 더는 단서가 없어요. 엑스포스트 댓글은 혹시 허일도와 차덕희 딸 아니야? 나무위키 토론은 이복남매면 서동주와 로맨스 불가, 서동주와 미묘한 감정선이 있었던 터라 출생이 반전되면 드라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죠. 시청자들은 이 비밀이 언제 풀릴지 초조해하고 있어요. 셋째, 염장선의 최후는 어떻게 될까요? 염장선이 가짜 검사지로 허일도를 조종한 흑막. 12화에서 CCTV로 다 지켜보며 웃었죠. 소름 끼쳐요. X 반응은 서동주가 직접 처단 아니면 감옥. 이처럼 대산그룹을 노린 염장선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12화 이후 시청자들의 궁금증 top3는 첫째, 허일도의 속죄, 둘째, 여은남의 비밀, 셋째, 염장선의 최후입니다. 여러분은 뭐가 제일 궁금하세요? 13화에서 어떤 반전이 터질지 댓글로 예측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